다른 병원에서 팔자주름 필러 맞고 필러가 팔자 위로 다 밀려 올라가서 필러는 안 맞을래요 하는 이야기는 진료실에서 정말 정말 자주 듣는 이야기인데요. 피부 바로 아래 지방층이 있는 곳에 필러를 주입하면 처음에는 주름이 펴진 것처럼 모양이 그럴싸하게 나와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밥 먹고 말하고 웃고 하면서 팔자 부위가 계속 움직이게 되죠. 그러다 보면 얕은 층에 주입한 필러는 팔자주름보다 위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팔자주름과 같이 움직임이 많은 부위는 필러를 정확히 주입해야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미노성형외과 원장 윤민호입니다. 오늘은 필러에 대한 무서운 이야기, 이른바 필러 괴담이 정말 많죠. 필러가 이동하더라, 뼈가 녹더라 같은 소문들을 쉽게 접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실패의 원인은 필러라는 시술 자체가 아니라 시술자의 이해 부족에서 비롯된 경우가 참 많아요. 필러가 움직이거나 어색해지는 데는 나름의 이유가 있고, 반대로 보다 안정적이고 자연스럽게 결과를 만드는 방법도 분명 존재하죠. 그렇지만 필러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점점 커지면서 차라리 내 살이 차오르는 게 낫지 하시면서 콜라겐 부스터를 찾는 분들이 부쩍 늘어났어요. 레디어스나 쥬베룩 같은 콜라겐 부스터는 자연스럽게 볼륨을 채우고 피부도 두툼하게 만들어줘서 저도 즐겨 사용하는 시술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특정 부위에는 여전히 필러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안전한 대체 불가능한 선택지인 것도 사실이에요. 오늘은 왜 여전히 필러가 필요한지, 그리고 필러 괴담이 왜 생기는지 부위별 정확한 용량과 올바른 주입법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필러에 대해 흔히 하는 오해들을 풀어볼 거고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래서 몇 씨씨가 정답인데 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 부위별 적정 용량을 속 시원히 공개할 테니 지금 주기적으로 맞고 계신 필러가 과연 괜찮은 건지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필러의 대안으로 콜라겐 부스터를 찾으시지만 이 역시 완벽한 해결책은 아닙니다. 바로 결절이라는 한번 생기면 수술로 제거해야 하는 치명적인 부작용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두 군데의 부위만큼은 지금도 콜라겐 부스터보다 필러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안전한 대체 불가능한 선택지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는 눈 주변이에요. 눈 위, 눈 밑은 우리 몸에서 피부가 가장 얇은 곳이라서 여기에 만약 아주 작은 결절이라도 생긴다면 바로 겉으로 튀어나와 보이겠죠. 그래서 안전하게 녹일 수 있는 필러를 사용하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팔자주름처럼 볼륨이 아주 심하게 꺼진 곳입니다. 깊게 패인 곳을 채우려면 콜라겐 부스터도 많이 주입해야 하는데 양이 많아지면 그만큼 결절이 생길 확률도 높아져요. 하지만 필러는 만약 과하게 들어갔다 해도 녹이는 주사로 해결할 수 있죠. 그리고 필러 시술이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양 조절 실패입니다. 내 얼굴에 맞는 적정량을 아는 게 중요하죠. 제가 가장 자주 시술하는 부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마 필러는 삼에서 오 씨씨, 주기는 십팔 개월 정도가 좋아요. 팔자주름은 일에서 이 씨씨 과하게 넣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주기는 일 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볼 꺼짐은 이에서 사 씨씨, 역시 주기는 일 년. 턱 필러는 무턱을 개선하고 V라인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이것도 일에서 이 씨씨가 적당하고 주기는 일 년입니다. 앞광대 필러는 얼굴을 더 입체적이게 생기 있게 만들어주죠. 적정 용량은 이에서 삼 씨씨 정도이고요. 주기는 일 년입니다. 눈이 꺼짐 같은 경우에는 적정 용량은 영 점 사에서 일 씨씨, 주기는 팔 개월이고요. 피부가 매우 얇은 부위이기 때문에 첫 시술은 일 씨씨를 넘지 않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과하면 눈이 벙벙하고 무거워질 수 있거든요. 눈물고랑은 일 씨씨에 주기는 일 년이 적절하고요. 마지막으로 애교살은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 씨씨 정도, 주기는 약 팔 개월 정도가 적절합니다. 아주 소량으로도 모양 변화가 크기 때문에 애교살 같은 경우에는 용량 조절을 정말 잘하는 곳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부위별 필러 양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적절한 주기도 함께 말씀드렸는데요. 필러는 일 년 정도 지나면 절반 정도 볼륨이 줄어들고요. 이 년 정도가 지나면 거의 대부분 체내로 흡수되게 돼요. 필러의 적절한 주기를 정하는 저의 기준은 처음 시술 받으시고 한 달 뒤에 가장 예뻤던 볼륨의 절반 이하로 줄었을 때 오시라고 말씀드려요. 대략 일 년 정도 후가 되겠죠. 이때는 처음보다 훨씬 적은 용량으로도 처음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재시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필러를 잘만 활용하면 수술 없이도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분들 보세요. 푹 꺼진 눈두덩이 때문에 쌍꺼풀 수술이나 지방이식을 고민하셨는데 눈이 꺼진 필러만으로 이렇게 간단하고 자연스럽게 교정됐습니다. 정말 효과가 좋죠. 반면에 필러로 해결할 일이 아닌데 계속 필러만 맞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전에 팔자주름 때문에 오신 환자분이 계셨는데요. 입 주변이 불룩하게 튀어나온 원숭이 입 모양이셨어요. 이분은 입술을 위로 당기는 근육의 힘이 강한 게 원인이었는데 이걸 해결하지 않고 패인 곳에 필러만 계속 채워 넣었던 거죠. 저는 과하게 주입된 필러를 전부 녹인 다음에 보톡스로 원인인 근육을 약화시키고 아주 소량의 필러만 정확한 위치에 넣어서 자연스럽게 개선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필러를 잘 활용하지 못하면 만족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필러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필러에 대한 괴담이랄지 흔한 오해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로 많이 들리는 이야기는 필러는 고정되지 않아서 움직이고 흘러내린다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잘못된 위치에 주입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눈이 꺼진 필러의 경우 눈 위에 피부 아래 안륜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고요. 그 아래에 루프라고 하는 지방층 안이나 septum이라고 하는 격막을 뚫고 안와 지방이 원래 위치하고 있는 층에 정확히 주입을 하면은 필러가 단단한 막으로 둘러싸인 공간 안에 주입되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에 유지가 되게 됩니다. 경험이 적은 경우에는 필러의 주사 바늘을 안구 쪽으로 깊숙이 넣는 것이 두려울 수 있죠. 그러다 보니 올바른 해부학적 위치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피부 바로 아래에 주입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주입할 경우에는 입자가 고운 필러를 사용하면 울퉁불퉁함은 몰딩으로 가릴 수 있지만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시간이 지나면 필러가 아래로 흘러내리게 됩니다. 잘못된 위치에 필러가 주입되어 일어난 일이죠. 그리고 팔자주름 같은 경우도 그래요. 피부 바로 밑 얕은 지방층에 넣으면 우리가 말하고 밥 먹고 웃을 때마다 근육이 움직이면서 필러를 위로 밀어 올립니다. 이게 바로 필러가 이동했다고 느끼는 대표적인 경우죠. 제대로 하려면 코 옆에 deep piriform space라고 하는 공간이 양쪽으로 있는데요. cannula를 깊게 넣어서 뼈에 붙어서 코 쪽으로 이동하다 보면은 단단한 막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막을 뚫으면 빈 공간이 나타나거든요. 이 공간 안에 필러를 채우면 정말 소량의 필러 양으로 팔자주름 개선이 많이 되고요. 깊은 부위라서 입을 움직여도 필러가 퍼지거나 이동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 공간도 사실 경험이 많지 않은 의사 입장에서는 상당히 깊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cannula로 그곳까지 찾아 들어가기가 어렵고요. 또 막상 그 부위 근처까지 도달했다고 하더라도 단단한 막을 뚫어야 공간 안으로 입장이 되는데 그 막을 뚫어내는 것은 얼굴 해부학을 자신 있게 이해하고 있는 의사가 아니면 무서울 수 있죠. 어, 그래서 잘 모르는 곳이다 보니 원래 하던 대로 안전하게 얕은 층에 필러를 주입하다 보니까 필러가 이동하는 일들이 잦고 환자들도 필러는 맞으면 이동하더라 라는 일종의 괴담이 퍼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흔하게 들을 수 있는 이야기가 바로 필러가 안 녹고 계속 남아있더라 라는 이야기예요. 어, 미용 시술에 사용되는 필러는 히알루론산 필러인데요. 이 필러는 이 년 안에 체내로 흡수되어서 사라지게 됩니다. 다만 아주 드물게 우리 몸이 필러를 이물질로 인식해서 그 주위에 얇은 캡슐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캡슐은 얇은 비닐봉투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캡슐에 갇힌 필러는 흡수되지 못하고 오래 남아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캡슐화 현상은 깊은 골막 위 부위나 움직임이 적은 부위, 그리고 혈류가 적은 부위에서 생길 수 있어요. 제가 리프팅 전문으로 시술이나 수술을 하다 보니 알게 된 것인데, 노화라는 건 단순히 피부가 처지는 처짐만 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얼굴 살이 빠지는 꺼짐이 함께 오죠. 리프팅으로 아무리 당기고 당겨도 꺼진 부위가 채워지지 않으면 여전히 노화의 흔적이 남아요. 필러는 이 꺼짐을 가장 예측 가능하고 정확하게 교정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도구예요. 지방 이식처럼 얼마나 잘 생착될지 걱정할 필요도, 콜라겐 부스터처럼 사람마다 차오르는 정도가 다를까봐 걱정할 필요도 없죠. 오늘 쭉 드린 이야기처럼 필러는 괴물이 아닙니다. 정확한 진단 하에 내 얼굴에 맞는 적절한 양을 올바른 위치에 주입한다면 그 어떤 시술보다 만족도가 높은 시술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필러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해소하고 현명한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윤민호 원장이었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